연도를 잘 대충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를 항상 이렇게 찝어주세요.
네. 네네네네.
근데 전에 그러셨잖아요. 아, 형님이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그냥 봐요.
네.
그래서 제가 아, 답답할 때마다 아니 왜냐면 선생님한테는 많이 봤으니까 비슷하잖아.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 또 보고 싶잖아요. 사람 심리가 또 다른 것도 있나 해서 보면 아무리 잘 이렇게 본다고 저번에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잘 본다고 해도 저는 이런 약간 이런 얘기를 듣고 싶거든요.
예. 네.
막 답답하니까 일단은 조상도 중요하고 뭐 굿도 뭐 능력이 되면 하겠지만 지금 당장 지금 제가 그 얘기를 들으려고 전화를 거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런데 근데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얼마 전에는 그 뭐야 다짜고짜 한 5분도 안 돼서 조상 굿을 해야 된다고 그러고 10분도 안 돼서 끊었어.
그렇죠. 그쵸.
근데 뭐야 그게. <laughs> 물론 조상 굿하는 건 좋은데 전 그것도 물어보고 싶어. 제가 진짜 그 조상 굿을 해야 되는 사람이 맞나요? 네. 예.
굿도요. 굿 나름인데요.
같은
굿도 굿 나름인데요. 만약에 처음에 언니한테 상담을 드렸다고 하죠. 조상의 문제가 있었으면 언니 제가 굿을 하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문제가 그게 아니라 내가 공부를 하고 풀릴 수 있는 거를 점사를 보려고 전화를 주신 거잖아.
근데
그러니까 풀릴 수 있는 방편을 점사로, 예, 예, 예.
일단은 여기 있으니까 네.
풀릴 수 있는 거를 점사를 보려고 나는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
조상 굿을 하더라도 뭐 한국을 가야 되는데 지금 당장 가서 뭐 하는 거는 뭐 그거 구슬이에서 가야 되는 정도라면가 돼야지 또 가는 거잖아요.
아유, 상관없어요. 굿은요. 저희 언니도 여기 싱가포르 언니도 굿을 했는데요. 카카오톡으로요. 그냥 보이스톡, 페이스톡으로 영상 찍어서 다 보내버려요.
아,
그러면은 더 오는 사람들은 더 오게끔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믿고 안 믿고 중요한 게 아니라 굿할 사람이 있고 안 할 사람이 있고 지금 당장 내가 필요한 부분을 점사를 보고 굿을 꼭 필요한 부분에서는 얘기를 해야죠. 예.
그렇죠.
네네네네.
일단 그 진로부터 일단 말씀해 주시고 <laughs>
음, 그러니까.
그 삼천포 빠졌네 또 제가 막았죠.
아니에요. 월식이 정도 돼야지 어차피 본인이 일자리든 뭐든 나오고 어차피 관절 쪽이 조금 많이 약하신 것 같으니까 조금 따뜻한 지역으로 움직일 거면 그렇게만 움직이세요. 근데 거기 동선에서는 좀 크게 벗어나지 말고 그 지역에서 조금 따뜻한 지역으로 가는 동네는 상관이 없어.
네.
음,
근데 너무 멀리 떨어지면은 다 끊겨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그 적응 기간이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
음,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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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왜냐면 5월, 근데 참 시기를 항상 거의 비슷하게 다른 건 몰라도 참 잘 보셔서 내가 미래를 설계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왜 좋냐면 선생님은 내가 5월 달에 사실 학교가 끝나요, 이번에.
네, 네. 아, 그렇구나.
대학원이 항상 맞춰 그거를. 근데 뭐를 맞추냐면 시기를 맞추. 근데 또 2, 3년 있다 내가 박사 하려 할까 지금 생각을 하는데 한 그게 2, 3년 과정이야 또 내가 생각하는 게.
네네네네.
근데 지금 또 말씀하시는 게 그게 또 뭐 하면 2, 3년 정도 하면은 결실이 되는데 이게 맞는 거잖아요.
음.
박사과정까지 하면 결실이 나오는 거잖아요.
어, 그럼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취업 처리가 됐던 뭐가 됐던 마무리가 되는 부분이니까.
음. 근데 그러니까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 뭘 말했는데 뭐 계획이 <laughs> 세울 수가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니까.
아, 예. 아이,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야, 참. 먹고 살기 힘든데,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고, 저는 그냥 제가 돈을 많이 벌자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상담하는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필요하면 굿을 하지 말래도 맞아 떨어지면 손님들은 굿하게 돼 있어요, 솔직히.
70대가 되면은 하고 싶어서 한 달 나오면 하죠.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위주로 볼 거는 아니야. 왜냐면 풀릴 수 있는 방편을 얘기를 하고 나서 마저 떨어지고 어느 정도 시기에 됐을 때 이렇게 하면 권유하지 않아도 이렇게 하면 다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믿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하지 말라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갖다는 뭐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돼요. 그건 다 잊어버리세요.
근데 가끔 막 이렇게 답답하고 막 이런 때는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그런 게 좀 생각이 나고. 아, 저는 항상 이제 그런 게 반복이 되니까 우울하고 막 이런 게 팔자에 그런 게 있는지.
그치. 원래 타국 건너가서 지내고, 그러니까 타국 건너서 이렇게 가면은, 아니, 외로우면은 가끔 연락 줘요. 그러면은 후들겨 까줄게.
또 바쁘신 것 같아서.
정신 차려! 그리고 그냥 뭐해? 언니 뭐해? 이러면 되지.
아니, 근데 바쁘신 분한테 또 귀찮잖아요. 야, 제가 또 그런 건 또 못해요.
아유, 그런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저희 집에 그 싱가포르 언니가 있는데, 같은 용띠거든요, 그 언니도. 그 언니랑 나랑은 그 손님 관계가 아니야.
예.
언니 동생 그냥 언니 언니 서로 어느 언니야. 그래가지고 아이 정신 차려. 코로나 괜찮아냐 좀 걱정돼요. 그러면 또 전화하고 그래. 꼭 이게 돈벌이한 수단만은 아니야.
아,
예,
근데 코로나도 여기서 지금 심각해져요.
장난 아니지 뭐.
이제 한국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 너무 창피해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이 막 이름이 올라오고 막, 그러니 한국 사람을 피하는 건 아닐까 근데 이제 한국은 아무것도 아니야.
음, 음, 음.
이제는.
음. 오히려 그걸 드러내고 그렇게 하는 게 안전하니까 그쵸.
이제는 집 밖에 나오지도 않고.
경북은 전멸이에요 지금. <laughs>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막 엄청 신경 쓰니까.
음, 음,
근데 여기는 그냥 나태하니까 이제 와가지고.
음, 음. 어차피 올해는 내가 그거는 공부하는 시기는 되는 부분은 되니까 너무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건강 관리만 조금 잘하세요. 그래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있으면 되겠네. 내가 그냥 미국에 있었으면 내가 원두빵처럼 그냥 뭐 그냥 뭘 만들어주겠다. 근데 뭐 한국이랑 미국이랑 너무 머니까. <laughs>
영국에 영국, 영국. <laughs> 영국.
영국이든 미국이든 예. 하여튼 기후가 거기가 습하고 공기가 탁하잖아. 그러니까 안 좋지 뭐.
네,
그래도 나는 좋아. 단골 손님들이 이렇게 연락 주니까.
그쵸.
음.
그래도 한 번씩 가끔 연락 주시죠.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언니들이 잊을만 하면 연락 오니까 긴 언니들이 되게 많아요.
잊을만, 잊을만 하니까.
어, 진짜 잊을만 하면 연락 와요.
<laughs> 그것도, 그게 낫지.
꼭, 꼭 연락 와요. 꼭 안 잊어버리고 연락 와요.
그냥, 그러니까 그래도 그게 좋은 거죠. 그래도 그죠.
네네.
아예 연락 끊기는 것보다.
네네.
그래도 뭔가 생각이 나고 하니까 연락이 하는 거죠.
네네네.
그죠.
음. 음. 그러면은 어차피 그 시기만 넘어가면은 나는 어차피 그걸로는 일자리는 맺어져 있으니까 조금 힘들어도.
그냥 일로 나갈까. 안 그러면은 그냥 공부를 더 할 수 있으면 더 할까. 이 생각, 근데 지금 생각인데, 아, 지긋지긋해요. 일도 없이 맨날, 번듯한 일도 없이 돈도 못 벌고, 뭐, 맨날 하려고.
근데 그게 마무리 단계가 하게 되면 취업 자리가 나오고 선생님으로 말씀을 듣는 게 직업이 더 뚜렷하지 않을까? 거기 하기까지 치면 어차피 임용 쪽이나 필요한 일자리는 충분히 들어올 것 같은데. 어차피 본인은 봉사를 좋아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할 사주라서 그게 더 좋지 않나 싶어요.
그쵸. 지금 일단 공부할 수 있으면 더 하는 걸로 해요.
예, 예, 예.
그러면 괜찮겠어요.
금전이 돼도 그거에 대해서는 일적으로는 풀리니까.
일단 공부를 하는 걸로 해보는 게 괜찮겠어요.
음. 어, 그걸로 하면 일자리도 해결되지 않을까 싶어.
왜냐면은,
어차피 나랑 지금 상담한 게 2년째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은데, 2년, 3년 된 것 같은데.
그쵸.
네네네.
한 3년?
네.
네, 3년 정도 됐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잊어버릴,
진로 결정할 때마다 하나씩, 한 번씩 이렇게 하네요.
도움되면 됐어요. 도움돼가지고 필요한 부분이면 됐지, 뭐, 이거 해라 저거를 강요 안 하니까 그거라도 편하게 상담할 수 있잖아. 돈 벌자고 했으면 저도 이런 말 못해요. <laughs>
그렇죠.
네네네.
점사비를 남들보다 더 많이 받으시는 것도 아닌데, 그죠?
아이, 뭐, 그거 요즘은 좀 올렸어요. 길게 상담하면 100불 받아요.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염치가 없네요.
아니, 괜찮아.
아니, 아유, 죄송하네, 또.
음. 그러니까 그 단계만 넘어가면은 되니까 5월 시기 딱 되면은 마무리 되는 걸로 보이니까 조금만 어려워도 두세 달만 참아 보셔요.
그쵸. 주사 하는데 이제 그 앞에 때문에 그런 거죠. 주사대에 이제 참아야지 어쩔 수가 없이.
음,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말씀했던 거 이제, 아, 공부로 나가야 되냐, 아니면 때려치고 그냥 1년 쉬고, 뭐 돈 좀 벌었다가 뭐 공부를 하던 뭘 하던 생각을 해볼까 이제 그 시점이죠.
음. 손을 굳히는 거보다 어차피 손을 굳히는 거보다 손을 마무리 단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먹고 사는 건 어차피 학고자는 조금씩 배고픈 거는 늘 똑같은 사주팔자야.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답답하니까.
그거는 어려워도 집안이 어차피 아예 벼락부자 아닌 이상 이건 힘든 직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고 있는 거 지금 아까우니까 그거 그냥 마무리 공부하시는 게 나는 더 좋을 것 같아, 언니.
근데 사실 공부도 또 지원을 하려고 그러면 또 막 이게 학과도 선택해야 되고 막 이러다 그러니까 머리가 좀 아프더라고요.
음, 음, 음.
아유, 뭐, 그냥 뭘 해야 될까 싶기도 하고.
그 단계는 그거
그래, 뭐 일일이 남한테 물어볼 수는 없는 거지만 내가 선택하는 거지만 결국에는 아, 내가 뭘 잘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
아, 그러면 그 단계 시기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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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단계 시기 때, 언니, 운수가 그 어때, 그 학과 볼 때쯤 있잖아요.
응.
그때쯤 연락 좀 줘요.
네.
그러면 그 필요한 부분을 또 봐드릴게.
근데 지금 해야 돼서 그래요.
아, 그러면 과가 뭐죠?
<laughs> 지원을 일찍 해야 되니까.
지금, 지원이 과가 뭐예요?
어. 뭐 다 뭐 예술 쪽인데 뭐 디자인도 있고 뭐 드라마도 있고 필름도 있고 비디오과도 있고 뭐 회화과도 있고 막 이러니까 뭘 해야지.
음, 음, 비디오, 해와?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이상해.
지금은 다 머리 아파서 그래요. 지금 뭐, 그러면 여기서 하나를 택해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은 이제 하, 하나, 여러 가지는 지원은, 복수 지원은 가능하지만 그래도 일단 지원서를 4월 초까지는 내야 돼서 지금 그것도 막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 그러면은 두 가지, 두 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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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조금 스톱 해봐요. 예술 쪽이랑, 여보세요? 예술 쪽이랑 드라마 쪽 아니면 필름 쪽으로 세 가지 보는 건 어떨까?
필름, 비디오, 드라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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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름, 드라마, 필름, 비디오, 드라마.
네네네. 예, 예, 예.
아, 역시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걸 또 딱 찍어주셨네.
예.
그쪽에도 맞, 괜찮겠나요, 그러면?
그걸로 하면은 나한테 도움되는 부분이 있어.
그쪽도?
그래요.
일자리도 해결될 테니까 요쪽으로 알아봐.
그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필름, 비디오, 드라마 이렇게 세 군데 중에 하나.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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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됐죠?
예. 일단 그거, 예, 일단 그렇게 하기로 하고 잘 지내세요. 너무 말꼬리 잡으면 힘드시니까 편한 얘기 해야지. <laughs> 그냥 끊기는 아쉽고.
러브, 러브, 러브. <laughs>
그냥 끊기는 아쉽고.
알았어. 해결됐으면 됐어요. 다 또 궁금할 때 연락 줘요.
네. 바쁘시니까, 그죠?
아니, 괜찮아요. 건강 잘 지키고.
한 말씀만 저한테 해주세요. 용기 좀 주세요.
어차피 나는 언니가 직업적으로 가르치는 선생님 잘 되고 있는 미래니까, 응? 지금 힘든 거는 어차피 밟고 가.
음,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대사주한테는 얘기를 하는 부분이니까.
막 확 옮기고 이러는 것보다 있고, 그런 쪽으로 해서 공부 더 하고, 그리고 결실을 보는 거.
음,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그걸로 마무리 끝내야지.
그때 가서 먼저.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거니까.
뭐 잠깐 한국 갔다 오고 막 이러는 거, 막 그런 건 상관없잖아요. 그렇게 옮기고 그러는 건, 그죠?
예, 놀러 오는 건 상관없으니까 그거는 가요. 왔다 갔다.
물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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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완전히 가고 이러는 건 아니더라도, 그죠?
그러니까 여행이지. 잠깐 숨을 쉬어야지.
그런 거. 남자는 아예 뭐 안 나오니까 그냥 안 물어볼게요. <laughs> 아예 남자는 너무 없습니다.
알았어요. 그 본인이 즐길 마음도 없고, 아유, 즐길 마음도 없고 지금은 이거 해결해야지. 그 다음에 사람이 보이지. 절대 두 가지 알 사주팔자는 아니라는 건 언니가 더 잘 알잖아. 뭘 나한테 물어봐.
네, 그렇습니다.
알았어요.
네, 잘 지내세요. 제 옆방에서 사람들이 자서 그만 이제 끊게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연락도 드릴게요.
예.
네.